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이루기 위한 아주 쉬운 실제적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이제까지 많은 소원들을 이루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다룬 시크릿, 미라클, 유인력의 법칙 등등 많은 책들을 읽으면서 좀 더 쉽게 일상에서 자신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고, 심리학과 접목하면 좀 더 빠르고 쉽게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현재 느끼는 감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자신의 감정이 아주 기분 나쁜 상태이고 비관적인 상태이며 우울한 상태가 지속된다면 이는 자신의 소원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현재 느끼는 감정이 충만하며 행복한 감정이 지속적으로 느껴진다면 이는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있는 길로 제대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즉, 감정은 자신의 소원으로 가는 길을 안내해주는 나침반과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정이란 자신의 소원을 우주에 보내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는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것이 바로 감정입니다. 만약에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게 되면 당연히 우주는 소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주죠. 반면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야 우주도 긍정적인 결과를 주게 됩니다. 이는 인과관계의 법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제가 즐겨 읽었던 이시영 박사님이 쓰신 세로토닌 하라 라는 책에서 행복한 생각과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행복하고 즐거운 감정을 느낄 때 우리의 뇌 깊숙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시영 박사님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느끼는 이런 감정들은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안에 물질로 만들어져서 새롭게 무언가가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런 감정을 쉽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좋은 감정을 유지해야 계속 긍정적인 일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지속하여 가지면 긍정적인 화학물질이 생겨나고 이 물질은 우주에 주파수를 보냅니다.
어서 소원을 이뤄줘 우주야. 나의 소원을 이루어줄 거지? 이렇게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외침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주는 긍정적인 일들을 계속 끌어오며 결국 우리의 소원을 이뤄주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시크릿을 비롯한 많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얘기하는 책들의 핵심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자신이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우울하거나 그럴 땐 한없이 우리는 바닥으로 기분이 추락합니다. 그리고 쉽게 기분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때 여러분의 감정을 확 바꿔줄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행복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행복 스위치는 우리의 특정한 행동을 통해서 안 좋은 감정을 확 바꿔버리고 긍정적인 기분으로 체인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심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소를 짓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행복 지수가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소로는 조금 약합니다. 기분이 너무 좋지 않은데 억지 미소를 지으면 그야말로 썩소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땐 눈웃음을 같이 지으면 효과가 훨씬 큽니다. 미소만 짓고 눈은 그대로라면 정말 행복한 표정이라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거울에 서서 자신의 표정을 쳐다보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눈과 함께 웃는 것, 눈은 그대로 있고 미소만 짓는 것과는 딱 봐도 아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미소와 눈웃음을 지으며 잠시 감사함을 느껴봅니다. 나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느끼며 충만함과 행복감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런 나의 모습을 거울로 쳐다봅니다. 정말로 행복한 표정을 지으면서요. 쳐다봅니다. 자, 이제 정말 소원을 다 이룬 자신의 모습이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세로토닌과 엔돌핀이 여러분 안에 생성된 것입니다. 이 생성된 화학물질은 긍정의 진동을 만들어내고 이 진동은 우주에게 전달되어 소원을 이루는 길로 안내하게 됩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말이죠.
진동수는 같은 진동수 안에 머물려고 하는 법칙이 있습니다. 진동수란 주파수와 같은 것이라 생각해도 좋습니다. 주파수가 같은 주파수를 끌어당기는 것이죠. 여러분이 만들어낸 행복하고 즐거운 감정의 진동수, 그 진동수는 여러분의 소원을 끌어당기게 해줄 열쇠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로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였습니다.